어서오세요, 쿠킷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고기 요리를 해볼 건데요. 바로 이 돼지고기 사태를 가지고 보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먼저 양파와 파를 잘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통후추와 월계수잎을 준비합니다. 양파를 크게 크게 원형으로 썰어서 준비해주고 냄비 밑바닥을 채워줍니다. 다음 파를 올려주고 남은 파는 채를 썰 건데요. 양배추 채칼이 있길래 한번 써봤는데 아, 결국 칼이 답이네요. 파채칼을 쓰던지 그냥 칼로 썰어주세요. 이건 음, 양배추에만 쓰는 걸로. 마늘은 칼로 눌러서 으깨주세요. 돼지고기 사태의 핏물을 제거해줍니다. 이때 핏물을 잘 제거해야 잡내가 나질 않아요. 꼭 해주세요. 그 위에 마늘을 올리고 월계수잎과 채썬 파, 그리고 통후추를 넣어줍니다. 이제 약불로 끓여주면 끝! 보쌈하면 겉절이가 빠질 수 없죠. 저는 알배추가 남아서 이걸로 겉절이를 하려 합니다. 겉절이 레시피는 이남자의 쿡 채널을 참고하였습니다. 알배추를 잘 씻어서 준비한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그 다음 파를 쫑쫑 썰어주고 양파 반 개도 같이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세 숟갈, 설탕 한 숟갈, 새우젓 한 숟갈, 다진 마늘 한 숟갈, 멸치액젓 두 숟갈, 올리고당 한 숟갈, 통깨 살살살살 뿌려준 뒤 조물조물 잘 버무려주면 간편하고 맛있는 겉절이 완성! 그럼 이제 보쌈을 확인하러 갈까요?
와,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. 네. 어, 지금 예상보다 조금 시간이 더, 조금 시간이 더 걸렸는데, 자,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. 먼저 고기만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지방이 퍽퍽한 잘 익었는지. 음. 음. 물이 없어서 고기 향도 그대로 나는데 이제 파, 양파 이 향이 되게 세요. 그래서 뭔가 잡내가 하나도 없는 느낌이고, 그 후추, 통후추 그리고 마늘의 향이 알싸하게 배어서 어, 너무 맛있는데요? 되게 신기한 거는 물에 삶은 것처럼 되게 촉촉하고 그냥 지금까지 먹던 수육 맛이에요. 음. 겉절이는 처음에 걱정을 했거든요. 절이지 않고도 이 맛이 날까? 라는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안 절였는데도 절인 맛이 나요. 양파도 괜찮고 대파를 그냥 실파나 쪽파를 넣으면서 길게 길게 크게 크게 썰었는데 대파니까 어떻게 썰어야지 하고 크게 썰었으면 오히려 좀 보기 좋았을 텐데 작게 써니까 괜찮아요. 작게 썰어도 고추 같은 느낌이에요. 요새 대파김치가 한창 작년에 유행을 했잖아요. 너무 그게 그것도 그 맛 느끼는 것처럼 맛있습니다. 이제 근본으로 먹어야겠죠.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
역시 고기는 술이야. 너무 맛있어. 엄마가 해준 수육 맛, 그 맛이에요. 음, 정확히 말하면 엄마가 해준 수육 맛이에요. 근데 그 엄마가 요리를 너무 잘해. 음, 그, 그 맛이에요. 정말 너무 맛있고 부들부들거리고, 부들거리고 이렇게 지방 있는 부분이 있어서 사태가 장조림 할 때 이럴 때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퍽퍽한 부분이 많은데 이렇게 수육으로 하니까 전혀 오히려 괜찮아요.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사태 되게 좋아요. 음, 지방 부분 좀 걷어내시고요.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다이어트 할 때 단백, 좋은 단백질 원이다. 음, 그리고 값 저렴합니다. 음, 닭가슴살을 물릴 때 이런 거 가끔 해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수분 없이 하고 아래 양파가, 양파로 층을 만들었었죠. 그래가지고 지방이 빠지면서 매우 담백하니까 다이어트 할 때 꼭 좀 추천합니다. 다이어트 할 때 대신 김치는 조금만 드셔야겠죠? 난 먹었지롱.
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설정까지 원하는 메뉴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잘 먹었습니다. 또 오세요.